제가 드디어 이곳에 도착했습니다. 오, 런치가 이렇게 싸다니. 오, 제가 생각보다 빨리 와서 한 십, 십오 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야, 십 불 런치 스페셜이라니. 오늘은 이걸 꼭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의 오늘의 계획은 여기서 맘마를 먹고, 어, 커피까지 먹고 다시 집에 가는 것입니다. 이 런치 스페셜에서 저 두 개 다 주문해봤어요. 남기면 싸가도 된다고 해서요. 이렇게 밖에서 안이 다 들여다 보이네요. 저쪽에 아이스 티를 놔뒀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한테 다시 오셔서 무료니까 가져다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. 단맛이 굉장히 은은하게 나는데요. 설탕을 넣은 것 같진 않고 뭐지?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아, 설탕을 아주 조금 넣은 것 같은 그런 맛이긴 하네. 오, 드디어 나왔습니다. Spicy miso, spicy miso pork, 어, 라이스 볼인가? 오, 야, 맛있겠다. 근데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. 나 두 개 시켰는데 다 먹을 수 있으려나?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음! 아니, 어떻게 이게 십 불이죠? 고기, 고기 양을 봐요. 이게 어떻게 십 불일까? 아, 근데 숟가락을 안 줘서 조금 불편하네? 얘는 당근이고요. 얘는 생강이에요. 너무 잘 어우러지는 맛이네요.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이곳 오너 셰프가요, 이태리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과 호주 토니 빌슨의 쓰리햇 레스토랑 출신이래요. 근데 어떻게 아무도 없, 없을까요? 손님이 나밖에? 장사가 잘 되는 건지 걱정이 되네요. 정말 감사히 맛있게 먹고 있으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괜히 드는 이유가 뭐죠? 오, 그 사이에 또 데리야끼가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이 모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십 불 런치 메뉴가 지금 오너 셰프님이 만들고 계신 걸까요? 아닌 걸까요? 갑자기 궁금하네요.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지금 너무 맛있게 먹고 있고요. 저 거의 다 저 포크를 먹었어요. 그리고 나서 이게 나왔네요. 이거 보통 두 개가 동시에 나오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맛있으니까 좋다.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! 음! 음, 고기가 너무너무 야들야들해요. 이런 치킨 데리야끼는 처음 먹어봐요. 어, 치킨이 너무너무 야들야들해요. 입에 넣으면은 그냥 사라져요. 아니, 옆 식당은 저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. 다 먹었습니다. 어, 숟가락이라도 주면은 내가 저것도 싹싹 긁어서 다 먹을 텐데. 어, 배가 이제는 불러요. 한 그릇 주문한다고 절대 양이 적은 것 같진 않습니다. 제가 원래 다른 사람들보다 좀 많이 먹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제가 먹은 두 개 중에서 음, 어, 포크가 더 맛있었어요. 제가 치킨보다 포크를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. 다음에는 그 친구랑 파이브 코스를 먹어보고 싶습니다. 그것도 오십구 불밖에 안 한대요. 어, 제가 다 먹고 계산을 하고요. 화장실을 잠깐 들렀는데요. 화장실을 가는 길에 주방이 보이더라고요. 제가 힐끔 봤는데 그분이, 그 오너 셰프님이 직접 요리를 혼자서 하고 계셨어요. 제가 거의 다 먹어갈 때쯤 한 커플이 들어와서 또 주문을 했거든요. 그분들 요리를 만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혼자서 엄청 바쁘게 막 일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제가 화장실 가면서 이렇게 힐끗 봤는데 저를 볼 법도 한데 저한테는 눈길 한번 주지 않고 막 열심히 만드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. 이제 커피 먹으러 어디로 갈까? 걷는 중! 커피 마시러 가기 힘드네. 구글맵 따라 걷고 있거든요. 근데 이쪽은 차가 이렇게 쌩쌩 다니고요. 나 혼자 이 길을 걷고 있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. 저 밑에는 또 물이 있잖아요. 아, 괜히 일로 왔나 봐요. 어, 저기군요. 어, 항상 밖에서 지나다니면서 봤던 카페인데요. 밖에서 봤을 때 절대 들어오고 싶지 않았던 그런 조그만한 카페였어요. 근데 여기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힘겹게 코너에 있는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어, 뭐지? 나 카푸치노 주문했는데 삼 불 오십 냈는데? 어떻게 된 거죠? 야, 진짜 저 테이블 너무 조그맣다. 이 정도는 돼야지. 음, 맛있네요. 근데 굳이 이렇게 불편한 좁은 분위기를 견디면서까지 먹을 정도는 아닌데요. 아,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. 와, 특히 이거. 서둘러서 나가야겠습니다.